아니 무슨 저그만 나와. 또 6시네. 아, 또 저그네요. 자, 현재 지금 8연승 중이고요. 예, 공방 게임이고 랜전이에요. 랜전 1대1 빨무 랜전 공방 PC 서버. 그래서 저 8연승 중입니다. 지금 연승 끊기면은 1대1 그만하려고요. 생각보다 많이 이겼어 지금. 8연승이면은 나쁘지 않은 기록 아닙니까? 아무리 공방이라고 하더라도 랜덤전인데 풀토만 한 것도 아니고. 그쵸. 이번 판은 입구 좀 막아야 되겠다. 아, 나 근데 왜 풀토가 한 번밖에 안 나오는 거야? 랜덤 운이 없는 건가? 그건 아닌 것 같은데. 일단 입구 한번 막고 한번 해볼게요. 일단 7시는 아니네. 옆에 붙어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그냥 가도록 할게. 아, 근데 혹시 몰라. 바싹 붙어있어가지고 끝까지 들어가 봐야 돼. 상대방 솔직히 어떤 종족이었으면 좋겠냐면은 모르겠어요. 그냥 차라리 테란이 낫지 않나? 차라리? 저는 풀토전보다는 그나마 테란전이 그나마 괜찮은 것 같아요. 물론 테란이 더 이기기 힘들긴 하지만, 아니 그냥 저그가 안 좋아. 그냥 저는. 그것도 6시야 왜 하필이면은. 대각선이면 어떻게든 해볼만 한데 하필이면 십자냐. 6시냐 하필이면은. 십자자리냐 하필이면은. 라바 좀 남겨야 될 것 같아요. 이번 뭔가 약간 느낌이 쎄한 게 링을 좀 뽑아줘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들거든요. 아, 테란이다. 테란. 테란이네. 링 뽑아야지. 성컨 일단 두 개 딱 짓고. 아! 아, 안돼. 진짜 초반부터 왜 그래. 벙커 짓는다. 아싸. 이게 그나마 다행이다. 와. 느낌이 쎄하다는 게 이런 거였구나. 저건 막았죠. 링이 나왔는데 못 막을 순 없지. 안녕하세요. 한 마리만 잡으면 돼. 왜냐면 성큰이 완성이 되면은 되거든요. 또 바로 가스 올라가자. 바로 이제 압박하고. 와, 이 오버 안 잡힌 거 진짜 다행이다. 그리고 그거 한번 갈게요. 바로 옆에 붙어있잖아요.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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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이러면 안돼. 저글링 이러면 안돼. 옆에 바로 붙어있으니까 빠르게 3cm drop을 가주는 게 어떨까 생각이 들거든요. 지금 현재 일단은 이 주변 곳곳에다가 링을 배치를 시켜놔야 될 것 같아요.
가스도 두 개로 파야지. 빠르게 3cm drop을 가야 되거든요. 럴커로. 요걸로 가야지 빠르게. 저글링으로 patrol 시켜놓은 다음에 이 사이드 쪽에다가 시야를 좀 밝혀둬야 될 것 같아요. 오버 찍었나? 찍었을 텐데. 이거 오버일 텐데. 그래. 아, 빨리 lair 빨리 타고. 아, 근데 이게 통할라나. 통해야 될 텐데. 와, 진짜 거기서 만약에 드론 쬐으면은 못 막았을 수도 있었을 것 같아. 링 찍길 잘했네 진짜. sunken 하나 더 올려야지. 그 다음에 hydralisk den 올려주고 가스 하나 더 파야 되겠다. 가스가 많이 필요해요 이게. 30 드랍 하려면은 또 6시잖아. 6시면은 더 파야 돼 가스를. 더 더 필요해. 더욱더. 아, 근데 barrack이 3개에서 계속 불 들어오는 것 같기도 한데. sunken 좀 많이 지어놔야 되겠다 정면에. 괜히 안 지어놨다가 뚫릴 것 같은 느낌이 확 들어. lurker 누르고 그 다음에 드랍 업그레이드 해주고 그 다음에 가스 파주고. 좋아. 아, 상대방 뭐지? 왜 안 오는 거지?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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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이거 뚫리면 안 된다. 아야, overlord 이게 설마 잡힌다고? 이게? 잡히네? 아, 저게 잡히냐 근데. 된장알. 한방 모아서 한 번에 밀 것 같은데요? 무서운데? 진짜 무서워. 하나 더 지어. 한번 꼬라박았으면 좋겠다. 꼬라박고 막 이거 막혀가지고 병력 하나도 없을 때 lurker drop이 딱 가는 그런 상황이 연출이 됐으면 좋겠네요. 예. lurker 개발 언제 되냐? 빨리 되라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8개인데 이걸 뚫겠어? 뚫리려나? 아, 뚫릴 것 같은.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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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8개거든요. 그거 가지고 안 되거든요. 다시 이제 가세요. 뭐야? 왜 이렇게 많아? 너무 많은데?
잠깐만. 아, 메딕이 많아요. 아, 제발. 시간 좀만 더 벌어. 아, 제발요. Lurker, lurker, 빨리 빨리 빨리. 막았어. 와, 이거 막았네. 아, 이러면은 네, 드랍 개발도 되죠. 3cc drop 가면은 난리 날 것 같거든요. 네, 태워. 4마리 간다. 바로 내리고 lurker 바로 가가지고 여기다가 딱 burrow 시켜 놓으면은 상대방 스캔이 없죠. 네, 그럼 빼겠죠. 빼면은 3cc drop 딱 가가지고 이제 난리 나는 거죠. 안녕하십니까. 네, 럴커입니다. 수고 많으셨고요. 네, 안 보이죠? 네, 수고하셨습니다. Command 뛰었죠. 요 서플 꿀라인. 여기 개꿀이에요, 개꿀. 서플 개꿀. 스캔도 없잖아요. 무리하지 말고 이제 천천히 하면 될 것 같아요. 천천히 이제. Vessel 나왔네? 빨리 깨. 일단 깨. 여기 서플만 깨줘도 상대방 그 인구수 트러블 때문에 굉장히 아마 피해를 많이 받을 거예요. 어? 저기 여기 SCV가 있네? 제발! 긁어! 와우! 야, 긁어, 긁어, 긁어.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 앉아. 아, 안되나? 괜찮아요. 또 갈 거거든요. 네. 네 마리 죽었으면 네 마리 또 가면 돼. 지금 병력 아마 그거 생겼을걸요? 트러블? 진짜로. 서플 많이 깨졌잖아요, 여기 있던 거. 분명히 트러블 생겼을 거야. 가자, 가자. 또 내린 다음에 서플 또 파괴시키고, 하나는 여기 탱크 머리 위에다가 딱 내려주면은 일꾼만 잡아, 일꾼. 난 일꾼만 잡는다. 그렇지. 일꾼 잡아. 오케이. 한 번 더. 오케이. 나이스. 그 다음에 hatchery 하나 더 올려야지. 그리고 후타 공격 한번 또 갈게요. 이번에도 올럴커다. 갑니다. 올럴커. Hatchery 또 팍팍 올려주고 burrow 개발도 해놔야 되겠다.
앉아! 두 마리 아직 더 있거든요. SCV한테 가고. 아유, 시즈 모드 하시게요? 그러면 달라붙을게요. 이거 좀 피해 많이 받겠는데? 하지만 이게 진짜라는 거. 그거는 미끼예요, 미끼. 네, 상대방 나갔죠. 자, 수고하셨습니다.